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아버지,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이 찬양을 저희 청소년부에서 한 달 전에 처음 불렀거든요. 그래서 이제 들어본 찬양, 처음 저도 되게 낯선 찬양이었는데 이제 저도 이제 배우느라고 이제 듣고 이렇게 찾아보다가 제가 알게 된 게 뭐냐면, 여러분 이 찬양이 그 인도네시아에서 만든 찬양이래요. 인도네시아 교회에서 성도 누구는 특정할 수 없는데 인도네시아 교회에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약간 그래서 가락이 조금 약간, 예, 그건 우리 쪽도 아니고 약간 서구 쪽도 아니고 약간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문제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 전 세계에서 무슬림, 그러니까 이슬람을 믿는 사람들이 가장 많은 나라가 어딘 줄 아세요? 벌써 답이 나왔죠. <laughs> 네, 여러분 모르실 것 같은데 다시 문제 드립니다. 여러분 그 전 세계에서 무슬림이 가장 많이 믿는 나라가 어느 나라인 줄 아세요?
네, 오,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와, 역시 우리 교회 성도 수준이 보통 사우디아라비아 막 이러는데, 그렇죠? 뭐 이란 막 이러는데, 네. 그 인도네시아가 인구가 뭐 지금 막 2억 되나? 1억이 넘어요. 그래서 인도네시아가 거의 한 90%가 무슬림입니다. 그래서 가장 이슬람을 많이 믿는 나라가 인도네시아예요. 의외죠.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곳에서 예수를 믿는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말 뭐 테러 같은 것도 있고요. 또 여러 가지 불이익도 있고, 그렇죠? 다 무슬림인데 다 이슬람인데 나만 다른 종교야. 그럼 당연히 사회적인 보이지 않는 차별들과 또 진짜로 뭐 신체적인 공격도 있고요. 그 가운데서 신앙생활을 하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 공동체, 또 사람들이 함께 고백하는 찬양인 것을 제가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부르다가 또 그걸 알고 부르니까 또 이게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그렇죠? 우리 청소년부가 먼저 불렀는데 청소년부 수준이 이렇습니다, 여러분. 근데 한번 그 생각했어요. 제가 오늘 교회 나오면서 아유 오늘 막 태풍 온다고 하는데 바람 많이 불고 비 오면 어떡하나, 또 성도님들 아유 올라오실 때 막 또 힘드시고 또 괜히 또 비 때문에 또 막 옷도 젖고 좀 불편하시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 찬양 오늘 준비하면서 이 찬양을 준비하는 인도네시아 찬양 인도자는 무슨 생각을 할까? 우리 성도님 잘 살아 계시나? <laughs> 오늘 예배 나오는데 또 괜히 또 나오다가 또 해코지 당하지 않을까? 그 가운데서 예배를 지키고 믿음을 지키는 성도들, 그 마음으로 이 찬양을 또 함께 준비하고 부르지 않을까? 제가 걱정하는 게, 물론 걱정하는 게, 여러분 걱정하는 게 참 뭐 당연한 거지만 참 여러 가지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우리 같이 늘 식상하게 어떻게 보면 하는 고백인 것 같지만 우리 같이 이 찬양을 정말 마음을 담아서 우리 함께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다시 한번 나의 피난처 예수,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아버지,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아버지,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찬양을 드리며 주 앞에 옵니다. 내 삶을 드리며 두 손 들어 주 경배 드릴 때 주님을 느끼네. 내 눈 보게 하소서. 주님 얼굴. 찬양을 드리며 찬양을 드리며 주 앞에 옵니다. 내 삶을 드리네. 두 손 들어 주 경배 드릴 때 주님을 느끼네. 내 눈 보게 하소서. 주님 얼굴. 내 눈 보게 하소서. 주님 얼굴.